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은 며칠 전에 춘천에서 올뉴마티즈를 매입을 해왔는데 차량을 판매하기 전에 어떤 상품화를 진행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연식이 좀 오래된 차량이라 2009년식이니까 지금 11년차가 되는 차량인데, 가장 먼저 상품화를 진행한 거는 타이밍 벨트가 교체가 되어 있지 않아서 우선 벨트를 먼저 교체를 하게 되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정비 비용이 가장 많이 들어가고 작업하기 어려운 것부터 먼저 상품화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벨트를 탈거해서 벨트 상태를 확인해 보니까 그대로 주행이 되었으면 곧 끊어질 것 같았던 그런 상태의 타이밍 벨트였었고요. 지금 주행거리가 11만 킬로를 운행한 상태니까 교체를 하지 않았으면 주행 중에 언제 끊어질지 모르는 그런 좀 위험한 상태로 확인을 했습니다. 벨트가 주행 중에 끊어지게 되면 타이밍 벨트를 교체하는 비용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엔진까지 무리가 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비용이 굉장히 좀 높게 나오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 있거든요. 타이밍 벨트 교체 작업이 끝났습니다. 겉벨트, 속벨트, 워터펌프까지 함께 다 같이 교환을 하게 되었습니다. 벨트 작업 마치고 다음으로 썬팅을 하러 왔습니다. 썬팅이 너무 연해서 새로 시공을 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썬팅을 전면부터 후면까지 새로 시공을 하기로 거래처 썬팅집에 방문해서 지금 썬팅 시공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썬팅은 자외선 차단이 되는 농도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발생하는데 그렇게 비싼 썬팅은 아니었었고요. 그래도 안 돼 있는 것보단 최대한 깔끔하게 되어서 판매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전면 유리에 아주 작은 스크래치가 하나 있었는데 교환하지 않고도 복원으로 충분히 가능한 걸로 확인이 돼서 지금 복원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매입할 때 스피커가 고장 나 있는지는 몰랐었는데 내려오는 길에 확인을 했어요. 이거는 제가 확인을 못한 거기 때문에 고객님께 따로 말씀 안 드리고 제가 알아서 수리 완료했습니다. 네, 차량 상품화 과정을 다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차량을 매입해서 판매를 하기 전까지 어떤 상품화를 진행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남겨보았는데요.
연식이 조금 오래된 차량이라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상품화 비용들이 조금 더 많이 나가게 되었던 것 같아요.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최근에 유튜브 영상들을 좀 많이 찾아보고 있는데, 요새 중고차 매입을 해서 신종사기 방법으로 매입한 다음에 차량에 문제가 있다는 이유를 핑계로 가격을 감가하는 상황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내 차를 판매하기 전에 조금 믿을 만한 업체에서 확인을 하고 차량 판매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고차 딜러가 차량을 매입하면 대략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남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반인 분들도 지금은 엔카 같은 중고차 사이트에서 내 차와 비슷한 내용으로 검색을 해보면 대략 판매 중인 가격대를 쉽게 확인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차량을 매입하러 온 딜러분들이 매입하는 가격대들은 항상 판매하는 금액대보다 더 낮은 금액대에 매입을 하는 것이 대부분이거든요. 매입을 하는 차량들마다 감가 요인이 있기 때문에 다 똑같은 것은 아니지만 제가 이번에 매입한 올뉴마티즈의 평균적인 내용들을 확인해 보면서 어떠한 내역들을 진행을 하게 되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매입해와서 차량을 판매하기 전까지 상품화를 진행해왔던 내용들을 작성해 봤는데요. 이번 차량 같은 경우는 감가 요인이 조금 많았었어요. 타이밍 벨트도 교체가 안 되어 있었고 썬팅이라든지 그런 작업할 내용들이 좀 많았던 차량이었었는데, 방문 전에 감가 요인들을 미리 사진으로도 충분히 확인을 하고 방문을 드리다 보니까 방문 전에 말씀드린 가격이랑 방문 후의 가격 차이가 나지 않도록 매입을 진행할 수 있었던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번 차량은 상품화 비용이 생각보다 조금 많이 들어갔어요. 다 합해서 약 92만 5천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갔고요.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 20만원 정도의 수익이 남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만원이란 수익이 어떻게 보면 크게 느껴질 수도 있고 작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차량을 판매하기 전까지만 제 소유로 될 차량이긴 한데 그래도 깨끗하게 판매를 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신경 써서 상품화를 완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차량을 매입해와서 판매하기까지 어떤 상품화를 진행하게 되는지에 대한 영상을 올려보았고요. 다음 영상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